익선동 너무 떴다. 공주들은 특별하기 때문에 특별한 장소에 와야 되거든요. 안녕. 오늘은 대학내일 인턴 공주들 모임 만나는 날이에요. 근데 이 기집애들이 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. 오기만 해봐라. <laughs> 이런 거 나와도 되나요?
네.
정말 행복한 공주들이에요.
저희는 오늘 블로그 하러 옷을 맞춰 입었는데요.
물론데요.
아무도 맞춰 입은지 모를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너무 신났네, 이분들 텐션. 내가 상상했던 것 이상이야.
아, 배고파.
아니, 체리는 어디서 오는겨?
오겠지?
<laughs> 체린이가 오지 않았어요. 우리 네 번째 공주 멤버. 뮤직비디오 같아요, 공주님들. 익선동 너무 떴다. 아, 너무 핫해. 이건 아니지. 우와, 너무 이쁜 치마 발견.
언니 이거랑 이렇게 하면 딱 언니 옷이다. 언니 이렇게 해서 세트로 사야겠다 언니.
<laughs>
알고 보니 여기 주인인 거 아니야?
직원 아니신가요?
나중에 유정이가 이걸 보면은 제가 이렇게 찍고 있으면서 혼자만 하고 있는지 모르겠죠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양유정 씨를 인터뷰하러 왔는데요.
네, 무엇이 궁금하시죠?
아, 어떻게 익선동에 오게 되었는지.
아, 오늘 공주들 모임이 있는 날이에요. 우리 공주들은 특별하기 때문에 특별한 장소에 와야 되거든요.
네.
<laughs>
잠시. 전화 온다.
체린이야? 마지막 공주 멤버예요. 왜 늦으셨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늦게 일어나 버렸지 뭡니까. 눈 뜨니까 11시.
길치, 우리 길치. 아, 마스크 때문에 이 미모를 담을 수 없다는 게 정말 슬프네요.
드디어 드러납니다, 여러분.
배고파요. 밥을 달라. 맛있어 보여.
쏘리 쏘리.
갑시다.
사람 왜 이렇게 많아?
몰라. 다 예쁘긴 오지게 예뻐.
아, 여기서 핑 돌아가면 원래는 진짜 따라오는 카페 있거든. 아, 그래? 근데
<laughs> 너무 예쁜데?
그때는 진짜 한 명도 없었어.
우리 왔던 데 중에 제일 예뻐. <laughs>
와, 카페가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오는 지경이라니 믿을 수 없군.
야, 저기 비었잖아. 빨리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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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얼른, 얼른. 이런 느낌이구나. 아, 공주들. <laughs> 왜? 아니, 왜 웃는지 말해줘.
아니, 찍을 때 모르는데 다 찍고 나서 보면
이번에 뭐 체린이 거로 찍어볼래? 좋아, 좋아.
역시. 너 아아 먹는다며. 아유. 각자의 취향을 철저하게 반영했어. 아, 맞아. 흔들면 안 돼, 흔들면 안 돼. 예린 찍어? <laughs> 이게 뭔데 이렇게 설레냐.
어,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오. 너는 어느 정도야?
아직, 아직.
아, 너 뒷면이야, 뒷면이야.
아, 여기야?
<laughs> 자, 채린.
양미소 표정 봐, 얘 광대 봐, 얘.
어.
<laughs> 진실의 광대야, 진짜. 진짜 신났어.
와, 재밌어, 재밌어.
너 찍을래, 너?
나? 이 소녀들 진짜. 폴라로이드. 이게 뭐라고 이렇게 행복하네요. 자, 우리 공주님들 오늘 우리 힐링타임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죠. <laughs> 끝인가요?
너무 좋았습니다.
영혼 담아주시겠어요? 야, 근데 오늘 진짜 한강 갔어도 좋았겠다.
유치들.
한강, 그치?
다음엔 한강이다.
좋다, 좋다.
아, 이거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.
뭐? <laughs> 본 건 많아. <laughs> 이거 막 모아놓고 사진 찍는 거 그런 거 해야 되잖아.
어, 맞아, 해야 돼. 저기 건너가서 애들 붙잡고 하자.
그래. 안녕. 가. <laughs> 저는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진짜 공주들 만나가지고 한 4시간 동안 웃고 떠들고 그랬더니 정말 진이 다 빠져버렸어요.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정말 제 친구들 중에서는 정상이 없습니다. 제 생각에는 제가 제일 정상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간간히 친구들 보면 너무 좋습니다. 이제 이렇게 친구들 만나는 것도 밖에서 일상이 아닌 그런 게 돼버린 것 같아요. 마스크도 좀 벗고 다니고 싶은데. 그러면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녕.